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나 봐요. 이 가슴 라인에 대해서.
아, 남자는 가슴이죠.
맞습니다. 사실.
네, 이게 딱
아니, 좀 아쉬운 게 있어요.
왜요?
아니, 남예준 저기 가슴 골 보이니까 운동 좀 하라 했는데 안 해가지고 저희 여기 여기 짜글짜글한 가슴 근육이 보여야 되는데.
아, 선이 여기 보여야 되는데. 예. 근데 지금 보니까 노아도 <laughs> 그 딱히 보이는 것 같진 않은데.
아, 네. 아, 저거 지금 목걸이 때문에.
네. 아, 가려진 거예요?
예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앞에 우리가 이게 촬영할 때 이게 후레쉬가 아니고 뭐라 그러냐, 조명이잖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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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후레쉬. 아, 조명. 조명.
당황하신 거 아니에요?
예.
아, 당황하지 않아요. 당황하지 않아요.
예. 예.
당황하지 않아요.
예.
네. 그래서 이 후레쉬가 아니고
예. 네. <laughs>
조명이 크잖아요.
네, 이 목걸이에 조명 너무 심하게 화려지니까 이 그림자의 굴곡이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저는 그러잖아요. 예준이는 목이 걸치는 아무것도 없잖아. 보여야 되거든요. 저건 조금 아쉽습니다. 저는 사실. 알겠습니다.
어때? 화가 나 있지 않아?
화, 화,
아니야? 덜 났어?
화가 날 것 같아요.